조선대학교 얼마나 알고 있나요? 알면 알수록 국내 어느 대학도 갖지 못한 국내에서 유일하게 오직 조선대학교만이 써내려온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특별한 이야기 지금 들려드립니다. 칠만 이천. 오늘의 조선대학교를 있게 한 아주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광복 직후 우리 손으로 대학을 만들자는 민족적 염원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하고 우리 지역에도 도내 기관장과 지역 대표들이 모여 조선대학 설립동지회를 결성, 회원 모집과 함께 대학 설립에 필요한 기금 마련 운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광주 전남을 포함한 호남 전역으로 대주지에서부터 농민, 공무원, 일용직 노동자와 어부, 상인까지 현금으로, 현금이 없으면 쌀 한 말, 참깨 한 되, 미역 한 묶음으로.
조선대 설립동지회란 것이 중앙국민대학에서 구성이 돼갖고 발족했는데, 그 설립동지 회원을 모집하는데 도지사 서민호 씨가 후원을 해가지고 각 군수에게 공문을 발송해서 협조를 해놓게, 학생들이 회비를 모집하러 가면 군수는 면장으로, 면장은 이장한테 소개를 해가지고 그 칠만 이천 명이 모집이 됐어요. 칠만 이천 명이 낸 회비를 출연 재산으로 해가지고 재산법인 허가를 맡았어요.
마침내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설립동지회 회원들의 의지와 성금으로 광주 야간대학원이 문을 열고 같은 해 십일월 조선대학원으로 교명을 변경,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종합대학 조선대학교로 승격되었습니다.
광주에 대학이 없었는데 이제 대학이 새로 발족을 한다 해가지고 아주 그 열망이 대단했어요. 광주 시민들도 들떠갖고 <laughs> 참 조선대학을 그 뒷받침하는 막 그런 그 성원이 대단했습니다. 초창기에는 교실이 부족하니까 그 모두 합동으로도 수업을 하고 강의하는데 교수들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특강을 했어요. 특강을 할 때 하루만 한 것이 아니라 한 이, 삼 일씩 한 교수들이 한 오, 육 명 그 초빙을 해가지고 어, 특강을 했습니다.
이처럼 어느 한 개인에 의해 세워지거나 혹은 국가 주도로 설립된 게 아닌 지역민의 배움에 대한 열망을 담아 민족 자주교육을 실현하고자 모여든 십만여 명의 설립동지회 회원들에 의해 설립된 민립대학. 김기림 시인은 이 같은 설립동지의 정신을 담은 조선대의 교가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러나 당시 설립동지회 회장으로 선출된 이가 박철웅 씨였는데, 이후 그의 독재적 만행으로 조선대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뼈아픈 성장통을 겪게 됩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전쟁의 혼란 속에서 설립동지의 활동도 그만 와해되고만 상황. 이를 틈타 설립동지회 회장이었던 박철웅 씨는 총장으로 재임, 재단 이사진을 그의 가족과 친인척들로 구성, 무리한 대학 공사와 사업들을 끝없이 확장해 나갔습니다.
원칙으로는 재단에서 수지 예산 결산을 해야 하겠는데 그것이 없어요. 지금 사일구 당시까지 이사회를 한 번도 한 일이 없기 때문에 이사가 있어도 말하자면 갑이 이사라도 을이사인 줄 모르고 을이사라도 병이사인 줄 모르고 그런 상태로 사일구 당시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완전히 일 인 체제의 학교가 운영됐던 것이에요.
민립대학 본래의 설립 취지가 퇴색되어 가는 것에 모두가 침묵하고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하면 대통령직을 사임할 것이며, 둘째는
천구백육십 년 이승만 정권을 붕괴시킨 사일구 혁명. 이를 계기로 조선대에서도 박철웅 총장의 독단적 학원 운영을 막기 위해 교수, 학생들이 지속적인 투쟁을 전개.
평소에도 학원 그 운영 상태가 이렇게 매끄럽지 못하고 불만과 불평이 많이 교직원이나 학생들한테 있었는데 사일구가 일어나니까 그것이 어떤 계기가 돼가지고 학내 민주화를 외치게 되고 당연히 그건 순리였어요.
어, 그 당시 이제 사건이 그렇게 있었죠. 두 가지 사건이 이제 어영 교수를 배격하고 좋은 성실한 그런 교수를 모셔와야 된다. 뭐 그런 방향으로 활동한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은 학교가 파행적인 운영이 되고 학생들의 실험 실습이 충실하게 잘 안 되고 하는 이유가 소위 재단의 부정 비리 때문에 생긴 것이다. 그걸 척결해야 학교가 어, 민주대학으로 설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박 총장은 총장직에서 물러났지만 여전히 이사장 자리에 머물며 투쟁에 참여한 교수와 학생들을 해임하거나 제적시켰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발생하고 군사 독재 정권과의 유착과 비호를 기회 삼아 천구백육십삼 년 다시 학교 경영에 복귀한 박철웅 씨. 조선대 역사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로 여겨지는 대학 설립 역사에 대한 왜곡이 보다 노골적으로 진행됩니다.
복귀를 육십사 년 해서 다시 그 저 총장직을 수행을 하면서 이제 서서히 설립 동지회라는 그 이름을 이제 이렇게 다 지우고 자기 어필을 계속해요. 내가 설립자였고 다른 그 설립 동지회를 구성했던 이것은 학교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지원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것이다 하고 이제 점점 점점 자기 사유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닙니다 하는 아니다는 소리를 했던 사람들에게 사람들 박철웅에게 소위 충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체제, 그런 교수들만 놔두고 그러지 않는 교수들은 가차없이 이렇게 이제 잘라내는 것을 했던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이 년까지 수차례에 걸쳐 법인 정관을 변경, 왜곡하는가 하면 조선대학 설립동지회 존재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회비 영수증 등 설립 관련 자료를 모두 소각.
천구백팔십 년 부정축재 등으로 유죄 판결을 받고 총장직에서 물러난 이후에도 스스로 명예총장이라는 직함을 새로 만들어 사용. 보다 심각한 건 그해 일월 대학 설립자를 개인 설립자로 변경하여 마침내 대학을 완전히 사유화하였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그 이제 전국적으로 어, 대학 교수들 시국선언이 이제 퍼지니까 이제 교직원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 아침에 이제 전 교직원들을 갖다가 운동장에 집합시켜 갖고 어, 훈시하고 집단으로 이제 구보를 시키고 어, 이런 일을 벌였는데 한두 번 참석하고는 도저히 그 나갈 수가 없어 갖고 안 나갔어요. 예, 안 나갔더니 우리 학장을 갖다가 하여튼 개 패듯이 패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다음날 내가 그 구보에 참석 안 할 수가 없는 끔찍한 일이죠.
결국 그간 총장 복귀 기회만을 노리던 박철웅 씨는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다시 총장으로 복귀. 이는 곧 민립대학을 되찾기 위한 학생, 교수, 지역민들의 강력한 저항을 불러왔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새해 벽두부터 서울대생 박종철 군 고문 사망 사건과 전두환의 사일삼 호헌 조치로 인해 전국 각지에서 수백만의 시민들과 학생들이 호헌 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조선대 역시 학원 민주화 열기로 달아오르기 시작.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육일 박철웅 총장 퇴진 및 민립대학 환원 투쟁을 위해 민주총화건준위가 출범하고 본격적인 학내 민주화 투쟁에 돌입합니다.
조선대학교를 도민에 반환하고 사죄할 것! 학교다운 학교에서 양심 있고 실력 있는 교수님께 강의받고 싶은 저희는 박철웅의 사십 년에 걸친 반민족적이고 반사회적인 횡포에 대해 다시금 떨치고 일어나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은 박철웅과 그 일당이 조선대학교를 도민에 반환하고 사죄하는 그날까지 결코 물러섬 없이 싸워 나갈 것입니다.
오천 명이 넘었던 것 같은데 대부분 학생들이 참가한 상태에서 총건주의 이 대 위원장으로서 이제 취임하게 되었고, 박철웅 총장 체제와는 절대 타협을 할 수가 없다. 총장과 그 일가들 전원 퇴진, 또 하나는 그 학생들을 구타하고 고문했던 학생들 직원들 처단, 그 다음에 그에 참가했던 일부 교수들 퇴진, 이러한 내용이 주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백십 일간의 그 장기 농성 과정 속에서 어, 학생들이 이제 제일 주도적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수들이 참여하고, 그 다음에 학부모가 참여하고, 그 다음에 동문이 참여하고, 나중에 이제 관선이사 체제가 되면서 이제 그 직원들도 어, 동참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대학 구성원 다섯 단위가 다 이제 한마음 한뜻이 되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대학 자치운영협의회라고 하는 대학을 구성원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자치적으로 운영하겠다 하는 이런 것이 아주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거죠. 어. 정말로 한국 대학 민주화의 모범 아닙니까?
조선대학교가 결국 그 박철웅 씨 혼자 세운 학교가 아닌 호남 칠만 이천 명의 민중들이 함께 세운 민립대학이라는 역사를 농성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도민대학으로의 환원을 주장했고 그 학사 운영이 민주적으로 좀 운영되기를 바라는 것이 주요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됩니다.
구월 십팔일 총장실 점거로 시작된 점거농성 투쟁은 시간이 갈수록 참여하는 학생들이 늘어나며 결국엔 교수, 동문, 학부모까지 동참, 문교부를 방문, 사태 해결을 위한 종합감사를 요구하고 이에 특별감사를 통해 마침내 박철웅 총장 해임이라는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 당시에 학교 상황은 민립대학이라는 그런 것을 다 얻도록 하고 박철웅 총장의 독재와 설립자로 둔갑을 해서 학교가 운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일구, 오일육, 그리고 팔십 년, 팔십팔 년 이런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박 총장이 뒤로 물러났다가 다시 복귀하고 되는 그런 악순환의 연속이었어요. 학교의 캠퍼스 상황은 사방 곳이 파헤쳐지고 건물이 짓고 있는 그런 중이었어요. 미술대학도 짓다 말고 사범대학도 짓다 말고, 그래서 장화를 신지 않으면 이 학교를 다닐 수 없는 그런 그 시대를 우리가 살다가 이제 팔십칠 년도 민주화 바람으로 학생들이 민주화 투쟁에 들어가고, 또 그 전에 많은 교수들이 해직도 당하고 학생들이 학교에서 쫓겨나고, 그러면서 그 민주화의 바람으로 이제 해직 교수들이 모이게 되고 또 복직 학생들이 모이게 되고 새롭게 대학을 한번 건설해보자 그런 건주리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길이 없다. 다시 박 총장으로 체제로 돌아가게 되면 이 대학은 영원히 암흑 상태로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 당시에 부교수로 있던 제가 단식 투쟁 십이 일을 하면서 투쟁으로 들어가게 됐던 것입니다.
농성 시작 후 백십삼 일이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팔 일 새벽, 경찰력 천오백 명이 학내에 진입하여 강제 진압을 시작.
일월 팔일 날 당시 새벽에 국권역이 투입되면서 본관 양쪽에 바리케이트를 쌓아놓은 데가 불이 났어요. 그 연기가 올라오니까 잘못하면 질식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 수건에 물을 묻혀서 코를 둘러싸고 이제 피했던 것이 본관 옥상이에요. 경찰이 올라와가지고 거기에다 최루탄을 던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참지 못하고 이가공 때 이제 투신을 한 거거든요.
백십삼 일간의 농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학원의 민주화나 정상화를 이루지 못한 상태였었습니다. 저희의 투쟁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좀 들었던 시기였었고, 저한테는 제 인생에서는 잊을 수가 없는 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 이대로 굴복당할 수는 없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 때문에 처음에는 항거의 표시로 손목을 긋고 저지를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이제 무위로 끝나고, 최후의 마지막 항거 수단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하면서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에서 이제 투신하게 됐던 것이 제 인생에 있어서는 가장 큰 사건이었고 지금까지도 저를 있게 한 계기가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명이 중화상을 입고 한 명의 학생이 투신, 백십구 명의 학생이 경찰에 연행되거나 큰 부상을 입는 등 몇 개월간 계속되던 점거 농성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민주화를 위한 투쟁이 완전히 멈춘 것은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지도부를 중심으로 폭력적 진압에 대한 규탄과 문교부를 상대로 한 조선대의 완전한 민주화를 위한 투쟁이 지역민들의 지원에 힘입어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이사 전원 승인 취소와 관선 이사 파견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대한민국 학원민주화운동 역사상 최장기 농성 시위인 일팔 항쟁. 해방 직후 지역민들의 크고 작은 성금으로 설립된 민립대학의 설립 역사를 복원시킨 대학 민주화운동의 대표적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민립대학으로서의 정체성을 찾기 위한 조선대의 민주화 과정과 독재에 온몸으로 저항하며 이루어낸 대한민국의 민주화 과정이 너무나 닮았다고.
조선대학교 학원민주화운동은 다른 대학하고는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다른 대학은 학생의 뭐 자치권, 자율화 이런 걸 요구하는 수준이었는데, 우리 대학은 우리 대학의 역사성을 되찾는, 정체성을 찾는 도민의 참여와 성금하에 이루어진 민족대학으로서 그 본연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싸움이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당시에 이제 운동권 위주의 소수 운동을 떠나서 압도적 다수가 참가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양심선언한 교수님들, 학부모님들, 동문 선배, 그런 광범위한 다수 대중이 참가하는 민족 대중운동이 벌어졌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쟁 이후 일팔 항쟁 당시 민주총학생회 건설준비위원회가 요구했던 대학 운영에 교수, 학생, 동문, 학부모가 참여하는 대학자치관리운영협의회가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이일 출범. 대학 자치를 통해 구경영진의 복귀를 차단하고 대학 정체성을 수호하며 대학 구성원들이 대학 운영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대학 구성원들의 민주적인 합의 정신을 기반으로 대학 공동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대학 자치는 현재 전국 대학의 대학평의원회의 모태가 될 만큼 모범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구성원들의 뜻을 모아 이돈명 인권 변호사를 총장으로 추대하고 문교부에서 임시이사가 파견되어 이십여 년간 임시이사 체제로 운영되었지만 구경영진의 이사회 참여로 여전히 크고 작은 갈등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민주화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 속에 학교법인 조선대학교 정관 제일 조를 마침내 개정함으로써 민립대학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대학의 사유화 방지와 법인이사회의 민주성을 강화하는 등 공영형 사립대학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이 법인은 대한민국의 교육이념에 의거하여 민립대학을 설립한 칠만 이천여 설립동지 회원들의 뜻을 이어받아 고등교육 및 중등교육을 실시함을 목적으로 한다.
대학의 정상화와 민주화를 위한 수많은 이들의 노력 속에 캠퍼스가 점점 안정을 찾아가며 비로소 조선대의 힘이 본격적으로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강한 추진력으로 학문과 연구 인프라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시대 흐름에 맞는 스마트한 캠퍼스 환경을 구축, 교육과 연구 역량 강화는 물론 글로벌 교류에도 적극 참여하며 놀라운 성과들을 이루어내기 시작합니다. 지역민들의 마음이 모여 설립한 대학답게 매년 지역 성장을 이끄는 우수한 인재들을 양성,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와 경쟁하는 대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설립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 땅의 어느 대학도 겪지 않은 수많은 성장통을 겪으며 묵묵히 이겨내온 조선대학교. 우리가 다시금 민립대학 조선대학교를 주시하고 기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조선대학교의 특별한 성장의 이야기. 당신이 이야기하고픈 조선대학교의 또 다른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우리 조선대학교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민족대학이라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며 학교생활을 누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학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가능성입니다. 저희 학교는 다양한 학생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꿈을 갖고 들어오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조선대학교는 최초이자 대한민국 유일의 민립대학입니다. 호남 지역민들이 십시일반 모금하여 학교를 설립한 역사는 조선대학교가 유일하며 이러한 설립정신을 잘 계승해 지역 거점 대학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와 경쟁하는 대학으로 우뚝 솟아나고 있습니다. 조선대인으로서 우리 대학의 설립 및 그동안의 역사에 대해 자긍심을 가졌으면 합니다.
어, 신입생 여러분, 어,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어, 역사를 모르는 민족에게는 국가의 미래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 뒤에 설립자들이 만들어놓은 고유문 아래 지역의 인재를 키워서 세계의 인재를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지금 국가적으로 실행하고 있는 산학협력 그리고 글로벌 프로그램을 우리는 팔십 년 전에 우리 설립자들이 이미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 주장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민족 최고의, 국가 최고의 민립대학 조선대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나가서 국가뿐만 아니라 이 세계적인 지도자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자신감을 갖고 민립대학의 후예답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조선대의 시작부터 성장까지 대한민국 최초의 민립대학 조선대학교를 위해 수많은 조선대인이 함께 해왔습니다. 앞으로 써내려갈 조선대학교의 새로운 이야기의 주인공은 이제 당신. 당신과 함께 민립대학 조선대학교가 칠만 이천여 설립동지회 회원들의 뜻을 이어받아 더욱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어갑니다.